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포도, 호박, 오이, 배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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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호박밭에 호박이 울퉁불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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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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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배추밭에 배추가 넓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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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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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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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선택해. 매일매일 주어진 모든 것 감사, 감사, 오 감사, 감사. 순간순간 보이는 모든 것 감사, 감사, 오 감사, 감사. 가장 좋으신 하나님, 제일 좋은 것만 주시는 분, 최고의 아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감사, 감사, 오 감사, 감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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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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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선택해. 매일매일 주어진 모든 것 감사, 감사, 오 감사, 감사. 순간순간 보이는 모든 것 감사, 감사, 오 감사, 감사. 가장 좋으신 하나님, 제일 좋은 것만 주시는 분, 최고의 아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감사, 감사, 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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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사, 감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 하나님과 함께한 약속을 잘 지키며 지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신 약속을 늘 지켜주시듯이 우리도 친구들과 또 하나님과 한 약속은 꼭 지키기를 노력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길 바래요. 이 시간에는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우리 들어봐요. 오늘 배울 말씀은 사십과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요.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요예요. 우리 함께 신나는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똑딱 똑딱 말씀 여행 Let's go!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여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무언가를 보고 있는 옆모습인 것 같아요. 혹시 도둑? 아니면 강도? 어머나! 그림자의 주인공은 다윗이에요. 살금살금 다윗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 참으로 아름다운 여인이구나. 저 여인이 누구인지 한번 알아봐야겠다.
이스라엘은 한창 전쟁 중이었지만 다윗은 전쟁에 나가지 않았어요. 저녁 시간 무렵 왕궁을 거니다가 한 예쁜 여인을 보게 된 것이었어요. 다윗은 예쁜 여인에 대한 욕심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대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인가?
네, 그렇습니다.
이 이쁜 여인을 내 아내로 맞아야겠어. 음, 그럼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가 없어져야 하는데. 음.
밧세바를 탐하게 된 다윗은 죄의 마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 왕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자! 예!
욕심에 사로잡힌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으려고 우리아를 가장 위험한 전쟁 지역으로 내보냈어요. 우리아는 이스라엘과 다윗을 위해 싸우다가 결국은 죽게 됐어요.
밧세바, 슬픔을 이제 거두시오. 내가 당신의 새로운 남편이 되어주겠소. 왕이시여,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왕을 뵙고자 하옵니다. 음, 그래. 들어오라고 하여라. 다윗 왕, 어찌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악을 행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밧세바를 욕심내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음으로 몰아놓은 당신의 죄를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집에 벌을 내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laughs>
하나님께 간절히 용서를 구하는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셨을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은 다윗의 회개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도 때로는 다윗처럼 죄를 지어요. 그러나 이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솔직하게 고백할게요. 제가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너무 잘못했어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듯 우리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도 지내면서 혹시나 죄를 짓게 된다면 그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는 모습을 꼭 갖길 바래요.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으면요, 너무나도 행복해져요. 그러니 꼭 죄에서 돌아서길 소망해요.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고백함으로 죄를 용서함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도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 용서함 받고 큰 평강과 행복을 누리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